일월 이십오일. 뭐가 들어갈까? 고르라네. 뭔, 뭐 묻는 문제다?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렇지. 분사 묻는 문제야. 그러니까 어, 동사의 형태인데 정동사일까? 준동사일까? 이렇게 묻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이제 준동사도 뭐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지? 자, 뭐들이 있어?
분사, to부정사,
그지?
동명사.
어딨냐? 어, 여기 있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어디 갔어? 어. 동명사, to부정사. 준동사는 이 네 가지뿐인가? 하나 더 있나?
더 있- 과- 동사
동사 원형이 있지, 그지? 정동사랑 동사 원형은 똑같지? 그래서 이제 정동사랑 동사 원형은 똑같은데 그거 가지면 총 다섯 개. 그래서 이 다섯 개. 그 중에서 이제 동명사는 뜻이 두 가지지, 뭐. 이런 뜻. 현재 분사는 뜻이
진행,
이런 뜻. 과거 분사는 이런 뜻. to부정사는 이런 뜻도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은 이제 밀다로 한번 가보자. 자, 이러면 뭐야?
밀기,
밀기, 미는 것, 밀기 위한.
밀고,
밀고 있는, 밀게 해주는. 이럴 때는 현재 분사.
밀리,
밀려버린, 밀리게 된, 이러면은 이제 과거 분사.
밀,
그리고 이런 거 다 뭐 쓴다?
to
to부정사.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좀 전에 나온 거는 뭘 묻는 거였어? 준동사 형태를 묻는 거지?
아예
이거는 이렇게 되네. 설명된 사람 이렇게 되지. 그럼 이거 도대체 뭐야? 설명하는 사람인지 설명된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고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
자, 그렇게도 따질 수 있는데 이렇게 꾸며주면은 꾸며주는 게 뭐다?
해석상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설명, 묘사 하면 아이엔지고 되면 과거분사가 되는 거야.
되면 되면
꾸며주면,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분사가 들어간 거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딱 여섯 가지밖에 없지. 자, 그 여섯 가지 형태를 잘 봐. 이 형태를 봐야 돼. 분사가 들어간 거 여섯 가지 형태 보이나? 여기구나. 여기구나.
자, 이건 똑같은 거다. 자, 저 여섯 가지가 있어. 그럼 저기에 뭐 설명하다, 설명하다, 뭐 먹다 이런 동사가 이렇게 들어갔으면 도대체 뭐가 설명하는 건지 설명되는 건지 어떻게 판단한다? 요 주어 자리 가지고 따지는 거야. 자, 얘는 이렇게 따지는 거야. 얘가 설명하면 뭐다? 하고 있거나 하게 해주면 아이엔지고, 얘가 설명되면 그렇지. 얘는 이걸로 따지는 거야. 얘는 분사가 이렇게 꾸며주니까 얘로 주어 동사처럼 따지는 거야. 얘는 이렇게 꾸며주니까 이렇게. 이거는 무슨 뜻이지?
뭐뭐 하면서.
하면서 되면서야. 그러면은 얘가 이거 하고, 있, 하고 있으면 아이엔지고 하게 되면 이디가 되는. 그래서 하면서도 되지만은 되면서도 되지. 그럴 땐 과거 분사가 들어가는 거야. 얘는 이제 이 주어 분사 구문이지? 뒤에 분사가 올 수도 있고 앞에 분사가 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주어는 이 두 개를 따지면 되는 거야. 그리고 분사가 딱 보면은 이게 어? 일 번 형태, 이 번 형태 이런 거를 이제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좀 전에 화면에 있던 거는 다시 열면은 금방 보이겠지만 몇 번이었게?
음, 분사가 뒤에서 꾸며져.
뒤에서 앞으로 꾸며줬잖아.
네.
그럼 몇 번 형태야?
사 번? 네.
사 번 형태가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주어가 돼가지고 얘가 이거 설명하느냐, 설명받느냐 이렇게 따지면 되지. 그래서 지금 문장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동사니까 당연히 여긴 정동사가 들어갈 수 없네. 그러면 지금 이게 주어네. 그러면 묘사되는 사람은 이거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되니까 되는 하니까 뭘 쓴다?
이지.
과거분사 써야지. 자, 그렇게. 자, 넘어가지고 지금처럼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거 있는 것들만 한번 찾아볼까? 자, 이 중에 있어 없어?
삼 번.
자, 삼 번 어때? 맞네. 나중에 개, 개최된 회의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얘가 주어니까 회의는 개최 되는 거니까 과거분사 이렇게 되겠지.
되는
자, 이 중에는 또
육 번.
없네. 자, 이 중에는
이 번.
이 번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이 번 맞나? 마을인데 어떤 마을이야? 다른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는
아,
마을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얘가 주어야. 그럼 마을은 관찰 관찰? 저 어떻게 돼? 몇 번에 속해? 마을은 관찰하고 있는 거지? 아니면 하게 해주는 거지? 이랬거나 저랬거나 다 뭘 쓰면 돼? 아이엔지를 써야겠지.
저거 분사구문이래요.
어? 분사구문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지?
저 주어가 he이기 때문에 가, he, 그가 관찰하는 거니까, 아, 그가 관찰하는 거니까 ing 맞네요.
그럼 이 분사구문이면은 얘는 이거를 관찰하니까 얘가 답이네? 좀 전에 얘가 이걸 꾸며주면은
ing.
저기 꾸며주면은 그럼 얘가 답이네? 그러면 이래도 저래도 답은 저거니까 저거일 수 있겠지만은 그럼 어느 쪽인지 어떻게 알지?
해석을
그렇지, 해석을 해봐야 되는 거야. 자, 좀 전에처럼 이게 이렇게 꾸며주면은 몇 번 형태의 분사야? 사 번인 거지.
네.
마치 수학 공식처럼 아, 이거는 무슨 공식을 대입해야 될까? 내 맘대로 넣는 게 아니라 이것도 육 번일까? 이제 판단을 해야 되겠지. 자, 그럼 한번 보는 거야. 만약에 육 번이라면 주어 동사 쭉 하고 뒤에 분사가 나오는 구문이야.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자, 그렇게 한번 가보자. 그는 계속해서 설명한다. 그의 일상적인 것을 마을 산책하는 이런 사람들을
하면
관찰하면서. 어때? 분사구문으로서 맞나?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몇 번으로 가봐?
사 번.
사 번으로 가는 거야. 뒤에서 앞으로. 자, 그는 계속적으로 설명한다. 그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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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틴을 하는데 이거를 바라보는 마을을 산책하는 것. 어때?
마을.
이것도 괜찮다, 그지? 어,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원래의 의도는 뭐였을까?
사람이 관찰하는 게 좀 더
그렇지? 그러니까 하면서라는 분사구문이라고 봐야겠네. 즉 육 번이라고 봐야겠지. 그래서 주어, 동사, 분사가 나왔으니까 이거 분사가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는 얘하고 따지면 되잖아. 그럼 얘가 누구였어? 그였으니까 그는 관찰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하는
하는 거. 뭘 보고?
제 목적어.
목적어가 있잖아. 그래서 어떤 정동사든 준동사든 무조건 능동을 쓰는 경우는 뭐냐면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은 무조건 능동이라고 거의 생각하면 돼. 뭐 구십구 퍼센트 정도. 그래서 능동형을 써야 되겠다. 자, 이거는 뒤에서 꾸며주는 구조가 아니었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말 나온 김에 이번에는 몇 번 구조?
삼 번.
육 번 구조를 또 찾아보자. 분사구문. 자, 여기에 있나? 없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이 번.
이 번.
일 번이네.
자, 여기에 분사 나왔지? 분사, 어, 주어 동사니까 맞네. 그들은 뭐 했단데? 긍정적인 것을 뭐 말해서, 말했기 때문에. 이 분사가 나오면은 이 분사는 어떻게 해석이 되지? 분사 구문에서 분사는?
주어가 뭐뭐 하면서 뭐뭐 되면서.
어, 엄청나게 많은 뜻이 있지, 그지? 어떤 뜻들이 있어? 어디다 적어놨지 내가? 아, 여기 있네. 저때 분사는 이렇게 뭐 관찰하다로 가보자. 관찰할 때, 관찰하기 때문에, 관찰하면서, 관찰하더라도, 관찰한다면, 관, 뭐 등등. 대표적인 게 한 대여섯 가지고 다양한 뜻들이 있어. 그래서 접속사로 바꿀 수가 있지, 이런 접속사로. 자, 그래서 그 어울리는 건 해석해보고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다 읽어보려면 귀찮으니까 그냥 이 뜻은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분사구문인데 그럼 그들은 이런 거를 말했다. 어때? 긍정적인 것을 말했다. 목적어 있고 분사 쓰는 거고 얘가 주어니까 능동, 수동.
는
능동 써야겠지. 자, 능동을 쓰는데 좀 특이하지, 형태가. 원래는 그냥 어떻게 쓰면 되겠어? 원래는 능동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 saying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저렇게 썼다. 어떤 경우냐면은
과거 완, 현재 완료.
어, 이거보다 먼저 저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저렇게 had 피피인데 동사 원형 had 피피인데 원래는 이제 당연히 had pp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를 분사로 바꾸려면 이거를 뭘로 바꿔야 돼? 동사 원형의 ing로 바꿔잖아, 분사를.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 having pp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보다 이전에 이거를 말했었고 또한 뭐 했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능동 맞겠지? 목적어 있으니까. 일 번도 분사구문인가? 분사가고 쭉 주어 동사가잖아. 맞지?
네.
자, 그럼 로봇이 주어야. 그럼 로봇은 많은 시간을 보낸다. 맞아?
네.
맞으니까 뭐야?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이잖아. 그러니까 ing 형태 써야겠지. 자, 이런 형태대로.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다른 거 가보자. 자, 이거는 경험 있는 여행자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분사 형태 중에 몇 번이야?
삼 번.
자, 삼 번 형태지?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잖아. 그럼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렇게 따져주면 되지. 자, 그러면 경험 있는 여행자. 여행자는 경험?
한 것. 된,
경험한다?
숙련된 것.
자, 어떻게 어울리는 게 뭘까? 경험 있는 여행자 어떻게 돼?
경험되어 있는.
자, 뭘로 봐야 될까? 생각을 해봐.
완료.
이걸로 봐야 되겠지? 어디 갔어? 이거. 아니면은 이거. 경험은 내가 쌓고 싶어서 쌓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경험해서 내가 쌓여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경험 있게 된 하는 게 경험 있는 이고, 아니면 경험이 있다는 것은 뭐야? 이미 경험이 완료된 거지. 그래서 경험 있는, 숙달된 이럴 때는 뭘 쓴다? 과거 완료. 과거 분사를 쓰는 거야. 자, 그렇게 된다. 자, 그리고 삼 번 같이 또 꾸며주는 형태를 또 찾아보자. 여기에 있나? 없네. 여기도 없네. 여기도 없네. 자, 없네. 자, 십이 번을 한번 볼게. 자, 저 ing는 뭘까?
어디요?
ing 나오면은 뭘 생각해야 되지?
동명사 아니면
동명사, 분사 두 가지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뭐야? 새로운 음악이야?
작품
음악 작품을 연습할 때.
할 때,
얘는 뭐야?
할 때
얘는 뭐야?
현재 분사
분사야, 분사. 연습할 때, 연습하고 있을 때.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랑 비동사는 생략을 해도 되거든.
뒤에
그럼 주어는 뭘 생략하겠어?
나와 뒤에 나오는 거
얘, 주어가 뭘까? 주어가 musicians이겠지.
뮤지션
그럼 이거랑이니까 주어가 musicians니까 동사는 are 되겠지. 현재니까. 그래서 연습할 때 이건 분사야. 목적어 있지? 현재 분사. 뭐 하고 있는 거니까 현재 분사. 이리 봐도 저리 봐도 현재 분사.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
진보대
진보한, 진보된, 발전한 뮤지션 이렇게 가잖아.
아니
그럼 이거 아까 같은 분사 몇 번이야?
삼 번
자, 삼 번 맞나 봐봐. 맞나?
아니
앞에서 뒤로 꾸며주지? 자, 그럼 이거야. 진보한, 발전한, 진보된, 발전된, 숙달된. 뭐 쓰면 되겠어?
피피
발전하게 된.
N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걸 뭘로 써라? 과거 분사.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십 번을 한번 볼게. 이거는 뭐게? 십 번은?
음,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럼 태양이가 말해야지. 앞에서 뒤로 꾸며준다고 그래야지. 뭐가 보여 앞에?
아, with.
With가 보이지, 그지? 자, 이 형태가 맞나 봐, 보는 거야. 일단 with가 나왔어. 그리고 분사가 나왔나 봐봐. with 목적어 분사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지? 그러면은 이 형태인지를 확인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with 목적어 분사. 그럼 뭐 하면서냐, 뭐 되면서냐. 이 형태인지를 보는 거야. 형태는 어때? 가능성이 있나 없나? 가능성은 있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하면서냐 되면서냐에 따라서 하면서면 뭘 쓰고?
Holding.
ing holding을 쓰고 되면서면 ed를 쓰는 거야. 그러면 이제 A, B라고 할 때에 A가 B 하면서냐 ing, B 되면서냐 과거분사 쓴 거야. 그럼 뭐야? 진공청소기를 held가 뭐야?
네, 너무
붙잡다, 잡다야. 그럼 청소기를 잡은 채로 이 말이야. 자, 뭘 쓸까? 야, 경문아, 이거 뭐 써야 되냐? 왜, 왜 그래?
Held.
왜?
요 청소기가 잡혀 있는
청소기가 잡혀있어. 누가 잡았는데?
내가.
그렇지. 그런 놈이 청소를 왜 안 해? 저 뒤에 청소기 보이지? 그럼 청소 한번 하고 가라. 알겠나? 자, 그렇지. 내가 잡고 청소기는 잡혀진 거잖아. 그래서 청소기를 잡은 채로 되는. 그래서 얘가 주어잖아. 말했듯이 이제 분사구문에서는 얘가 주어라고. 그래서 얘가 이거 하고 있느냐 하느냐. 그러면 ing 되느냐 된 채로냐 과거분사. 그래서 청소기가 잡힌 채로 하니까 과거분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거 하나를 더 찾아보면 with 분사구문 어딨나? 찾은 사람 빨리 찾은 사람 말해봐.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오! 일단 이것도 with가 나오네. 한번 보자. with 목적어 분사. 어, 맞을 것 같다. 그지? 그럼 이거 하면서냐 이거 되면서지. 분명히 좋은 생각들이 top에 rank 하면서지.
아,
자, top에 rank 하면서. 캬, 이거 어렵다. 해볼 사람.
뒤에 목적 없으니까 수동 아닐까요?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 좋은 생각이지. 자, 뒤에 목적어가 있어. 그럼 여기는 무조건 뭐겠어?
뭐는
능동이야. 자, 뒤에 목적어가 없어.
그럼 자동사나 수동.
그렇지. 뒤에는 뭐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
자동사일 수도 있고 수동.
능동일 수도 있고 수동일 수도 있어. 이때는 자동사든 타동사든 능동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아니지, 이건 자동사가 안 되지. 뭐 햇소리라고 있어. 이거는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타동사로서 무조건 능동이고, 목적어가 없으면은 이거는 뭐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어.
능동일 수도.
능동일 수도 있고 수동일 수도 있고 자동사일 수도 있고 타동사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목적어 없으면은 수동을 쓴다. 어떤 경우? 무슨 동사?
수동태.
타동사.
이건 타동사니까 목적 없을 때 수동태를 쓰는 거야. 그런데 능동이잖아. 그럼 목적어 없어도 뭘 쓴다?
자동.
이 자동사는 무조건 능동이니까 목적어 없더라도 자동사를, 자동사는 그냥 능동을 쓰면 되는 거야. 자, 자동사는 무조건 능동. 목적어 있어도 능동, 목적어 없어도 능동. 하지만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을 땐 능동, 없을 때는 수동이어야 된다가 아니라 수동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자, 그럼 이걸 보면은 그럼 이게 뭐냐는 거지. 목적어가 없으니까 뭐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
수동.
수동일 가능성이, 즉 과거분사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이게 만약에 자동사도 된다면 능동으로 쓰면 되는 거지. 자, 뭘 쓸까?
해석상은 저 좋은 아이디어가 제일 위에 위치한다니까 수동으로 해석되는데 수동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
수동일 가능성이 높다. 또 너는? 어?
수,
너는? 너는? 이거 풀어온 사람?
네.
풀어왔어?
풀었어요.
어? 풀었어? 너는?
네, 수동.
수동. 자, 답지 봐라. 수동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 만약에 답이 틀렸으면 다음 올 때 맛있는 걸 하나씩 사오도록 편의점에서.
네, 수동.
아, 씨, 아깝다, 그지? 자, 이런 거는 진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자, 랭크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동사로 쓰였다?
타동사요.
타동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동사로 쓰일 수 있을 법한데 얘는 자동사가 아니라 타동사로 쓰이는구나. 그래서 좋은 생각이 여기에 랭크 되었구나. 그래서 과거분사구나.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좋은 생각은 랭크 되면서 이렇게. 자, 대략적인 게 이런 정도 내용이었어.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볼게 몇 번 형태를 보냐면 이 번 형태를 찾아볼 거야. 이 번 형태 보이나? 주어, 동사, 목적어, 분사에서 목적어가 주어인 거 찾아보자. 몇 번에 보이냐?
구 번, 십 번. 이십오 쪽에.
오, 맞네. 자, 구 번 보자. 자, 나는 뭐 했다, 뭐가 뭐 하는 걸, 이런 말이야. 오형식이야. 나는 뭐 했다, 뭐가 뭐 하는 걸. 이게 목적어 보어지만 이게 주어 동사처럼 돼. 그럴 때를 오형식이라고 해요. 그가 요리하는 걸 봤다 해야지. 아, 이거와 이거는 엄청나게 큰 뜻이 차이가 있다, 그지? 그치?
형님, 그 자식 요리되는 거 봤습니다. 가능하지? 요리됐다고? 뭐 이제 뭐 시멘트에 묻어버리든지 아니면 뭐 땅 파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럴 땐 답이 뭐겠어?
Cooked.
이게 되는 거야. 요리되는 거야. 자, 지금도 그런 상황인가? 이 조폭 드라마야?
목적어가 있는
목적어가 있나? 이 뭔데?
그릇.
그릇을 요리해?
어? 아, 음식.
음식, 그지? 이거 음식도 되고 접시도 되고 그릇 되지. 그래서 티비에서 요리를 요리하는 걸 봤다지. 그래서 목적어 있으니까 얘가 요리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ing 이렇게 써야겠지. 자, 그 다음 이거 보자. 오, 우리는 봤다. 똑같지? 요리가 서브가 뭐지?
제공하다.
제공하다, 주다야. 다른 고객들한테 주는 걸 봤다. 그럼 뭐야? 얘가 제공되는 거지.
되는 것.
그러니까 과거분사를 쓴 거지. 자, 그렇게 따져주면 돼. 자, 정리하면, 자, 오늘 배운 거는 어, 일단 이 자리가 정동사가 준동사가 이거부터 항상 출발하고, 그리고 이게 정동사다 준동사가 파악된데, 만약에 준동사라면 이 준동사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다. 이렇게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분사를 배웠는데 오늘 그 분사가 현재 분사일까 과거 분사일까를 따져줘야 되는데, 현재 분사일 때는 이런 뜻이 되고 과거 분사일 때는 이런 뜻이 된다. 그러면 뭐랑 따져가지고 그런 뜻이 되는지를 파악해라. 여기 있는 여섯 가지 형태를 딱 보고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딱 보고 아, 이거는 아, 삼 번 형태의 분사구나. 그러니까 주어 동사 이렇게 따져주고, 아, 이거는 육 다시 일이구나 이렇게 따져주는 거야. 이해되나? 자, 그래서 자, 오 분 정도는 그거를 확인, 저기 잘 아는가 모르는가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들어볼게. 자, 자기, 내가 설명해 주지, 내가 설명해 준 거는 하나까지 포함하고 본, 나머지는 새로운 거에서 찾아가지고 각자 세 개씩만 설명해 봐. 내가 설명했던 방식으로 하면 되고, 이거는 분사 삼 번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얘고 얘, 뭐 동사가 얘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서 현재 분사입니다. 이거는 오 번 형태고 주어가 뭐고 동사가 분사가 뭐여서 어떻게 되어서 과거 분사입니다. 어떻게 하고 있어서 현재 분사입니다. 이렇게 이해되나? 자, 준비된 사람부터 하면 되는데 세 개 준비된 사람 연속으로 세 개를 날리면 돼.